안녕하세요, 부심입니다. 나홀로 해외여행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무런 긴장감이 없겠지만, 만약 나홀로 해외여행이 처음이라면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한 준비를 하시겠지만 그래도 불안한 마음 가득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해서 이번에는 단기간이나 장기간에 관계없이 태국 파타야 나홀로 골프를 계획하시는 분들을 위해 한국 출발부터 하나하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와 설레임, 그리고 약간의 긴장감을 갖고 출발하게 되는 나홀로 태국 파타야 골프 여행. 이번에는 첫 번째 편으로 공항에서 파타야 숙소로 가는 공항 픽업 차량 서비스 이용 방법입니다. 방콕 수완나품 공항에서 파타야 시내까지는 자동차로 한 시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오십 분 정도 소요되고요. 방콕 돈무앙 공항에서 파타야 시내까지는 자동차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일, 이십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한국에서 출발해서 방콕 공항에 도착하면 낮 비행기를 이용하면 다양한 교통편을 이용해서 파타야로 갈 수 있지만, 우리는 골프 여행이 주 목적이기 때문에 일반 여행객에 비해 부피가 큰 골프채를 들고 이동해야 하기 때문에 여러가지 불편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출발하는 대부분의 비행기가 밤 비행기이기 때문에 밤 비행기를 이용하면 선택의 폭이 작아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 때문에 공항에서 파타야 숙소까지 찾아가는 차량을 선택해야 하는데, 일반 택시를 이용하면 고시 가격이 없어 기사와 가격을 흥정해야 하고, 또 파타야까지 안전하게 데려다 줄 수 있는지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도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따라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공항 픽업 차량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지라고 보여집니다. 국내 유수 업체를 비롯한 다양한 회사들이 공항 픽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제가 자주 이용하고 있는 차량 업체의 예약과 기사 미팅 과정을 올려드리는 것으로 다른 예약 사이트에서 예약하신 내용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 참조하시고요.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자주 이용하는 곳은 태국 현지인이 운영하는 차량업체로서 예약 사이트가 없는 것이 단점이지만 유선을 통해 예약이 가능합니다. 가격 또한 한국 예약 사이트보다 많이 저렴해서 제가 가입 운영 중인 고타이 밴드 회원들과 지인들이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예약 방법은 메일을 통해 예약자 영문 이름과 방콕 공항 도착 시간, 그리고 비행편명, 파타야 숙소 등을 알려주시면 간단하게 예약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방콕 공항 착륙부터 차량업체 기사와의 미팅, 그리고 파타야 숙소까지 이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태국 방콕에는 신공항인 수완나품 공항과 예전 구공항인 돈무안 공항이 있는데요. 한국에서 출발하는 대부분의 비행기는 수완나품 공항을 이용하지만 저가 항공사인 에어아시아 등은 돈무안 공항을 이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한국을 출발하시는 분들은 방콕 수완나품 공항을 많이 이용하므로 수완나품 공항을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 따라서 돈무안 공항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영상은 다르지만 방법은 동일하다고 생각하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다소 긴 거리의 통로를 따라가면 입국장, 즉 이미그레이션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입국 심사를 마치고 입국 심사대를 빠져나오면 수화물을 찾는 게이트를 안내하는 모니터가 있습니다. 자신이 이용한 항공편을 모니터를 통해 확인하시고 해당 게이트로 이동하셔서 자신의 수화물을 확인하고 수취하셔서 입국장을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수화물을 들고 입국장을 나서면 방콕 수완나품 공항에는 A, B, C 세 개의 입국장 출구가 있는데요. 보통 B 또는 C 게이트로 나오게 됩니다. C 게이트로 나오면 팔 번과 구 번 출입구가 보이고요. B 게이트로 나오면 육 번과 칠 번 출입구로 나오게 됩니다. 입국장을 나오면 제일 먼저 만나는 곳이 태국 통신사들입니다. 태국 현지 유심이 필요한 경우 여기서 용도에 맞는 유심을 구입하시고 우측편으로 계속 가시면 삼 번 게이트 앞에 사전에 예약된 차량업체 기사분이 예약자 영문 성함이 쓰여진 피켓을 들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기사를 만나러 삼 번 게이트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게이트와 삼 번 게이트 사이에는 공항 픽업 차량 회사들의 직원들이 고객을 위한 피켓을 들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조금씩 확인하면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대체적으로 우리는 삼 번 출구 앞에서 만나기로 되어 있습니다. 삼 번 출구 앞으로 오면 본인의 이름이 쓰여진 피켓을 들고 있는 기사를 만나게 되는데요. 이분을 만나게 되면 가벼운 인사 후 주차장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나 홀로 골프족들이 이용하는 차량은 최대 두 개의 골프백과 두 개의 캐리어, 두 명까지 탑승이 가능한 승용차 기준이며, 기본 요금은 공항 파타야 구간은 천이백에서 천삼백 바트, 파타야에서 공항 구간은 천에서 천백 바트입니다. 다만 이곳에는 매너 팁이 있는데요. 하차 시 백 바트 정도만 더 지불하시면 됩니다. 물론 기본 요금에는 도로비, 유류비 등 모든 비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항 파타야 구간과 파타야 공항 구간의 가격 차이는 픽업 손님을 위한 대기 시간과 주차비 등으로 인해 이백 바트 정도가 더 비싸다고 합니다. 물론 생각해보니 합리적이라고 생각은 듭니다. 주차장에 도착을 하면 탑승 후 파타야 숙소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은 방콕 수완나품 공항을 출발하여 파타야까지 이동하는 차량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